안녕하세요. 도시농부 식물집사 해솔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미니 틔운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미니 틔운에서 제가 청경채를 길렀는데 거의 다, 다 자라서 이번에는 수확을 하면서 다음에 키울 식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청경채부터 수확을 해볼게요. 지금 제가 미니 틔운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약 삼십구 일차 정도 자랐는데요. 조금 더 키우고 싶으시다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연장막대를 사용해서 키를 높이신 다음에 계속 키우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처럼 빨리 다음 걸 키우고 싶으시다면 그냥 걷어내셔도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걷어내 볼게요. 먼저 삭제를 할게요. 판넬을 뺀 다음에 하시면 되는데 제가 보여드리면서 하려고 저는 막대를 빼고 할게요. 막대를 빼고 이 자리에서 바로 수확을 할게요. 청경채는 우리가 마트에서 사면 이렇게 오므려져 있잖아요. 배추처럼. 근데 실제로 집에서 기르면 약간 꽃 모양처럼 이렇게 활짝 펴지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싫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자랐을 때 밑동에 뭐 철사라던가 아니면 끈 같은 거를 묶어주시면 약간 포개지면서 자랄 거예요. 확실히 지난번에 제가 장단점 소개해드릴 때 큰 틔운이 미니 틔운보다 좀 더 빨리 성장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무래도 온도 변화가 이 미니 틔운 같은 경우에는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 환경보다는 좀 더 바깥 환경에 영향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은 청경채를 똑같은 씨앗에서 키워도 큰 틔운에서는 좀 더 빨리 자라고 크게 자라는데 요거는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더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한 달 넘게 걸려서 하나의 채소를 먹는다는 건 사실 약간 조금 가성비 면에서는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 꽃이나 이런 식물을 키우시는 게 조금 더 좋겠죠? 그래서 청경채가 이렇게 가득 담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건 뭐냐면 어, 틔운에 대해서 제가 계속 영상을 올리니까 틔운에서 요 키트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냥 자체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씨앗이라던가 액비를 사용해서 키울 수 있느냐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어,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도 키울 수 있다, 혹은 블로거를 하시는 분들도, 어, 가능하다라고 포스팅을 올려주신 것들을 봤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기존에 사용하던 것들을 버리지 않고 이 키트를 가지고 왔거든요. 이게 사용하자마자 막바로 사용하시려면 물이 가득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시긴 어려울 거예요. 물을 좀 빼주시고, 얘는 재활용을 하실 거라면 안에 내용물은 다 걷어내시고 말려주셔야 돼요. 제가 이걸 사용하다 보니까 청경채처럼 그 이파리 채소 있잖아요. 엽채류라고 하죠. 이렇게 잎이 크게 자라는 채소 같은 경우에는 물 주기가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잘 안 보여서 물 투입 위치를 보이는 쪽으로 해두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꿀팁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제가 재활용하기 위해서 열심히 빡빡 닦은 이 키트를 가지고 올게요. 보시면 이게 하판이고요. 이게 상판이에요. 뿌리가 내려가지 말라고 되어 있는 요 거름망이 하나 있고요. 크게 하나 이렇게 기름종이 같은 천 같은 거름망이 하나 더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뺀 다음에 말려주시고 다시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상판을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콩콩콩콩 구멍이 박혀 있어요. 근데 아마 재활용을 하실 때 보시면 여기에 그로단이라고 해서 검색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수경재배를 기존에 하셨던 분들은 스펀지가 있으실 거예요. 이 스펀지는 모양이 막 잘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멍이 있는 걸 사용을 하셔서 여기다가 집어 넣으시면 사이즈를 딱 맞춰서 하지 않으셔도 어느 정도 유연하게 집어 넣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씨앗을 넣는 곳에 구멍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그냥 스펀지다 라고 하시면 십자가 모양 정도를 내주시면 씨앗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생기겠죠? 제가 미니 틔운을 사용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채소보다는 꽃이 예쁠 것 같더라고요. 밖에 나와 있는 것이다 보니까 꽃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또 오월이면 가정의 달이라서 뭐 선생님들이라던가 아니면 부모님들께 카네이션 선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카네이션을 한번 키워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잘 펴서 고정을 해주시고 그대로 뒤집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구멍에다가 카네이션을 꽃씨를 하나씩 넣어볼게요. 근데 한 개씩만 넣으면 발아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넣으신 다음에요. 만약에 어느 정도 싹이 트면 가장 튼실한 식물만 놔두고 나머지는 솎아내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솎아내기 하실 때는 저는 예전에 처음에 잘 몰랐을 때는 막 뽑아냈거든요. 핀셋으로. 그럼 나머지 씨앗이랑 가, 다 같이 딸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이후에는 솎아내기 하고 싶은 식물을 가위로 잘라내고 있어요. 쪽가위로. 씨앗이 너무 조그매가지고 한 세 개씩 넣어볼게요.
이 키트를 다 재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다 따로 팔았으면 좋을 텐데 아직은 요런 키트나 액비나 그리고 씨앗을 꼭 세트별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키우고 싶은 식물이 모두 다 있는 게 아니라 딱 정해진 몇 가지 소량의 식물만 키울 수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시장에 많이 나왔으니까 이제는 좀 다양하게 풀렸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달린 댓글 중에 가장 많은 댓글이 영양제를 따로 구매한 거를 사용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영양제를 제 거를 다 사용해 보려고 해요. 이게 넣는 게 약간 까다롭네. 구멍이 좀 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스펀지에 그냥 십자가 칼집이 되어 있는 걸 하고 있는데 집어넣기가 좀 까다로워서 아예 구멍이 파져 있는 그로단을 처음부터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만약에 좀 크게 자라는 식물 같은 경우는 이게 구멍이 다섯 개인데 다섯 개를 다 키우기가 힘들어요. 가운데 거는 약간 옆에 있는 식물들의 이파리에 가려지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다 채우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은 다 안 채우시고 가운데 정도는 비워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됐어요. 내가 어떤 식물을 키웠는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물에 잘 젖지 않은 인덱스를 이용해서 뭘 심었는지를 적어주시고 틔운에 올릴 거예요. 근데 똑같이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것처럼 그대로 올려주시는데 여기서 일단 제가 씨앗을 원래 엘지에서 제공하지 않는 씨앗을 넣기 때문에 비슷한 환경에서 자라는 씨앗으로 등록을 해줄 거예요. 왜 지금 안 켜졌지? 아, 그래서 그런가? 바를 껴야지 인식을 하나 봐요. 아, 인식했다. 여기다가 씨앗 키트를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꽃을 키웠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화훼류 중에 메리골드가 있어서 요거를 등록을 할게요. 지금은 사월 십일일 확인 눌러주시고 시작 일자가 선택이 됐고요. 조명 시간은 일곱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해주시면 끝입니다. 어떻게 자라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제가 재사용을 해서 키트를 이용한 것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엘지에서 제공하지 않는 방법으로 키울 거예요. 먼저 첫 번째는 제공하지 않는 씨앗을 키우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영양제가 없었을 경우에 기존에 가지고 있는 영양제 혹은 수경재배에 사용하는 액비를 이용해서 키울 예정이거든요. 제가 그 과정들을 나중에 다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설정 해주시고 또 유익하셨다라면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또 싱그러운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안녕!